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저희 집에 송아지부터 들어와서 사와가지고 한 8개월짜리 사와서 그 다음에 30개월까지 나갈 때까지 사료를 저희가 어떻게 주는지에 대해서 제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송아지가 이제 들어왔을 때 송아지들을 다 컨디션들이 다 다르거든요. 어떤 소는 이제 너무 사료를 많이 먹고 와서 이제 소화기관들이 다 손상되어 있어 가지고 이제 좋은 풀 이렇게 이제 많이 주고 사료는 제한급여해서 소화기관을 이제 튼튼하게 만들어야 될 소들이 있고요. 이제 잘 관리되어 온 소들도 있는데 대부분이 소들이 이제 아시겠지만은 소를 이제 사육하시는 분들은 시장에 나오기 전까지 사료를 엄청나게 이제 막말로 하면 때려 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들의 소화기관들이 심각한 경우가 많아요. 많이 심각한 경우가 많고요. 이제 대표적으로 소 보면은 이게 똥 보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저희 집은 이게 이제 저희 집 소 사료를 주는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송아지 같은 경우 오면은 이제 사료를 이제 주는 게 양을 어느 집 뭐 회사에 따라서 몇 킬로 줘야 된다 이런 건 아닌 것 같고요. 또 뭐 표에 있지 않습니까? 몇 킬로 몇 개월짜리 몇 킬로 줘라. 저희 집은 그것도 따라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이제 소들의 상태입니다. 새끼 때부터 해서 들어와서 소들이 커가는 이제 상태를 봐가면서 사료량을 저희가 조절해서 주거든요. 그래서 송아지 때는 오면은 사료를 진짜 10개월짜리도 뭐 1kg에 이제밖에 안 줍니다. 1.5? 이제 1kg 이제 하루에 보통 이제 8개월 왔을 때 저희 1kg 줬어요. 하루에 2kg. 2kg 주다가 이제 좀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소들이 몸이 이제 지방들이 살찐 게 다 빠지고 정상 체중으로 돌아오면은 이제 사료를 이제 1.5kg, 하루에 3kg 정도 주면서 볏짚하고 좋은 건초 알팔파나 티모시로 해서 거의 무제한 비슷하게 줍니다. 배가 빵빵해질 수 있도록 이제 그렇게 주는데, 이제 그렇게 주는 이유 중 하나는 이제 소들이 오면은 보통 이제 칸에 칸마다 다 컨디션들이 다 다르잖아요. 이제 새끼 때부터 와도 저희 집에 이제 오기 전부터 이미 애들의 이제 컨디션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이제 일괄적으로 맞춰주기는 좀 이제 힘든 면도 있는데, 그래도 최대한 이제 애들이 이제 같은 양을 먹고 이제 비슷하게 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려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새끼 때부터 이렇게 주는데 소가 이제 커가면서 이제 사료량도 점점 늘어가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말 그대로 진짜 그건 것 같아요. 소들이 이제 커가는 상황을 봐서, 소들이 커가는 상황을 봐가지고 살이 이제 적당히 이제 찌고 있다. 그러면은 적당히 찌고 있는데 무작정 많이 먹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저희 집 같은 경우도 지금 한 20개월, 23개월 이래서 해도 하루에 8kg밖에 안 주거든요. 근데 이게 더 못 먹는데 8kg밖에 안 주는 게 아니라 8kg만 줘도 충분히 소들이 크고 있습니다. 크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먹어도, 사람도 그렇잖아요. 조금만 먹어도 흡수를 잘해서 살이 빵빵 찌는 사람도 있고 많이 먹어도 못 찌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새끼 때부터 조절을 잘해 키우면은 이제 키우는 목적은 조금만 먹어도 살이 빵빵 찔 수 있게끔 이렇게 목적으로 이제 키우는데, 그러면 이제 사료값도 절감되고 사료 효율성이 올라가서 이제 저희 소득이랑 연결이 되잖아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집 사료, 아니, 어느 회사 사료보다도 사료에 이제 소들 각각 상황을 봐서 소들이 적당하게 살이 찔 수 있게끔 이렇게 주고요. 한 25개월? 아니지. 한 20개월부터 해서 빵빵 이제 늘려가다가 20 한 4개월? 이것도 상황인 것 같아요. 소들이 이제 20 한 4개월 그 정도부터는 이제 살을 빵빵하게 찔 수 있게끔 이렇게 막 주는데, 많이 주는데, 이제 이게 중요한 게 소 등급이 이렇게 이래 있는데 A, B, C 등급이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지방이란다. 체중 비례해서 고기 양이 얼만큼 체중에 들어있나 이거에 따라서 이제 A 등급이 제일 많고 B 등급이 중간이고 C 등급이 최하거든요. 이제 그게 나눠지고, 그 다음에 이제 3등급, 2등급, 1등급, 플러스 등급, 2 플러스 등급, 플러스 2개, 플러스 2개 등급 이렇게 나눠지는데, 이거 같은 경우도 소들이 이제 무조건 이제 종이에 얼만큼 이제 거기 회사에서 얼만큼 몇 달 몇 개월짜리 주라 이래 적혀 있다고 이래 주버리면 잘못하면은 이제 어떻게 보시면은 소가 23개월인데 벌써 빵빵해져 가지고 이제 엉덩이에 지방 튀어나오고 이제 다 이제 목 밑에 쪽에도 이제 꽉꽉 이제 지방이 꽉꽉 차고 있고 이러면은 28개월, 9개월, 30개월 되면은 이게 고기 몸속에 C등급 고기 양이 최하로 다 가버리거든요. 그래 되면은 등급에서도 많이 손해를 봐요. 한 100에서 150만 원, 200만 원 가까이도 손해를 볼 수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그게 이제 C 받느냐, B 받느냐, A 받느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사료를 조절하는 이유는 이제 소들이 이제 적당량이 몸에 살이 붙어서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배, 이제 등심 쪽에 지방이 꽉 차서 이제 플러스 등급, 2 플러스 등급을 받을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저희 집은 이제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사료를 몇 개월짜리 얼만큼 줘야 된다, 뭐 어느 회사 거 얼만큼 줘야 된다, 이거는 답이 아닌 것 같고요. 저희 집 소들의 자기 집 소의 상태를 봤을 때 이제 똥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똥을 봤을 때 얼만큼 줘야 된다, 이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제 비육소들은 똥이 너무 물도 아니고 이제 좀 질퍽질퍽한 정도의 사료를 똥을 이제 누면은 이제 그게 적당하다고 이제 생각하고요. 송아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똥이 좀 더 이제 땅땅하게 나옵니다. 그렇게 이제 땅땅하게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주고요. 이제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 보이시죠? 여기도 이제 여기는 이제 20개월 가까이 다 돼간 소인데 이 정도로 해서 주고 있고요. 이제 몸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적당히 이제 붙어 있습니다. 살도 빵빵하지 않고요. 적당히 붙어 있을 수 있게끔 이렇게 사료를 주고 있고, 이제 이게 20개월부터 조금씩 더 늘려가서 20 한 5개월쯤 되면은 이제 살이 이제 많이 붙었고, 이제 25개월부터 29개월까지, 30개월까지는 빵빵하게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게 이제 저희 집 주는 요령이고요. 근데 하나의 일관된 요령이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때 사료를 먹이는데 이런 거는 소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은 하나 꼭 지켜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송아지 사료, 그 다음에 중소 사료, 그 다음에 비육소 사료 이렇게 나눠서 나오잖아요. 가격도 다르고 송아지 사료들이 비싸고 비육소 사료들이 다 쌉니다. 이제 송아지 사료는 영양가 위주고요. 편하게 이제 쉽게 말해서 비육소 사료들은 살을 찌우고 지방을 늘리는 위주입니다. 근데 여기서 꼭 지켜야 될 게, 사료가 싸다고 송아지 사료를, 큰 소 사료를 송아지 사료한테 양을 적게 하면서 먹인다, 이렇게 하면은 큰일 납니다. 등급이 안 나와요. 왜냐하면은 이제 이 프로그램이 영양분이라고 얘기할게요. 쉽게 영양분들이 새끼 때 필요한 영양분이 있고요, 중소 때 필요한 영양분이 있고, 나중에 비용 나가서 필요한 영양분이 있어요. 이제 그거를 이제 맞춰서 가야 되기 때문에 양은 상관없지만은 거기 사료의 종류는 꼭 지켜야 됩니다. 그래야지 소들이 영양소 부족으로 해가지고 소들이 아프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게 가장 중요한 요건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집은 그거는 꼭 지키고요. 이제 꼭 지키고, 여기 보면 아시겠지만 풀 알파파하고 주는데 알파파랑 건초 아끼지 않습니다. 새끼 때는 엄청나게 줍니다. 먹고 싶은 만큼 다 주고요. 그래 먹어야 나중에 소들이 비육되어 나갈 때 20개월이 넘고 25개월이 됐을 때 사료를 꽉 먹어도 애들이 탈이 나지 않습니다. 새끼 때 짚을 못 먹고 풀을 못 먹으면 소화기관이 약하기 때문에 나중에 막바지에 살이 찌지 않아요. 왜냐면 그때는 먹고 싶어도, 그러니까 그때는 먹지를 못합니다. 먹지를 못하고요. 그래서 이제 새끼 때 이렇게 풀을 많이 주고 짚을 많이 주고 아끼지 않습니다. 이제 단적으로 보면은 소 한 마리에 900만 원, 요즘에 평균 900만 원이잖아요. 1000만 원도 있고 잘 받으면 1200만 원. 저희 집 같은 경우도 잘 받았을 때 1300만 원 받은 소들도 몇 마리 있었거든요. 이제 그래서 소가 900만 원짜리 소에 집값, 풀값 2, 30만 원 아낀다? 900만 원 소 2, 30만 원 잘못 아끼면은 100만 원, 200만 원 손해 볼 수 있고요. 소가 탈이 나는 순간. 그리고 2, 30만 원 더 썼다고 손해는 절대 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만큼 보상을 해줍니다. 그만큼 보험이라 생각하고요. 그래서 송아지들은 짚을 아끼지 않고 풀을 아끼지, 좋은 건초 아끼지 않고 주고, 큰 소들은 이제 제한급여합니다. 큰 소들은 이제 제한급여해서 이제 소화만 될 수 있을 정도로, 이제 여기 이런 이제 건초들 아시겠지만은 영양소 위주의 건초가 아니에요. 이거는 말 그대로 소화를 위한 소화제 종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화제 종류고, 그래서 이제 소들이, 비육소들이 소화가 될 수 있을 정도의 적정량, 그것만 이제 주는 겁니다. 그것도 이제 송아지 때부터 키워 오시면은 그게 이제 보이실 것 같아요. 소들의 똥이 너무 무르지 않고 적당히 찰떡 비슷하게 떡 찔 때 보면 떡 나오죠. 그것처럼 물똥도 아니고 떡 찔 때처럼 그런 똥이 나올 수 있게끔 이렇게 주고, 그래서 이렇게 제한급여하고 사료도 제한급여해서 애들 많이 좀 모자라다고 느낄 수 있겠죠. 이제 그런데 이게 나중에 커서 그래도 살이 안 마르고 이렇게 찌거든요. 살이 붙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근육, 몸속에 이제 근육들이 이렇게 붙고 있는 거고, 근육이 붙고 나중에 20개월 되면은 이제 차차 늘어서 25개월쯤 됐을 때는 이제 그때는 사료도 무제한인 것 같아요. 그때부터 해서 무제한 주었을 때 30개월까지 만드는 겁니다. 이제 사료 무제한도 새끼 때 소들이 잘 관리돼야 커야지 소들이 마지막에 무제한 먹어도 소들이 탈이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제한 먹어야지만이 이제 플러스 등급, 꽃, 이제 등심이 꽃등심이라고 하죠. 지방이 등심에 침착이 되거든요. 침착을 시키려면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됩니다. 꽉 먹이. 그래서 저희 집은 이제 이렇게 이게 이제 주는 이제 방식이고요. 좀 제가 좀 두서없이 얘기했는데, 네, 이렇습니다. 그래서 딱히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딱히 정해진 양이 없고요. 소들의 상황에 맞춰서 줘야 된다. 하지만은 이제 소 주는 프로그램에 따라서 이제 송아지 사료, 중소 사료, 비육소 사료가 있다면 그 개월수는 무조건 지켜야 됩니다. 무조건 지켜서 줘야 되고 이제 그렇게 줘야지만 등급이 나옵니다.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것 중에 중요한 게 비타민 A를 많이 얘기하시거든요. 강사분들이. 이제 송아지 때는 비타민 A를 많이 줘야 되고요. 이제 큰 소들이 되면은 비타민 A를 제한시키는데, 그를 제한시키면은 등심에 지방 침착을 유도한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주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걸 잘 지켜야 돼요. 싸다고 무조건 송아지한테 중소 사료 주겠다, 이제 중소한테 이제 뭐 비육소 사료 주겠다 이러면 안 되는 것 같고요. 꼭 그거는 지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고, 생균제 같은 경우도 네, 저희 집은 뭐 딱히 어느 브랜드가 낫다 안 낫다 차이도 있을 수 있겠는데, 그것도 이제 요즘에는 일정 이상 등급은 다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시판을 하는 거고, 중요한 거는 이제 생균제도 이제 저희 집에 주는 요령은 보면은 이제 보통 이제 사료차가 오면은 저기 사료통에 집어넣는데, 사료차에 이제 해가지고 그냥 통에 다 바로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해버리거든요. 근데 저희 집은 그래 안 하고 직접 다 뿌려줍니다. 이제 뿌려주는 이유는 골고루 뿌려져서 소들이 그 사료를 효율적으로 흡수할 수 있게끔, 그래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뿌리고요. 이제 그렇게 먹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보시면은 생균제도 이거 해보고 저거 바꿔보고 이렇게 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집 소가 지금 어떤 상태인가, 어떤 상황인가를 잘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지만이 이제 이게 소마다 개인 관리가 되거든요. 이제 네, 이게 이제 오늘 제가 이제 얘기했던 저희 집 이제 소 사육 방식입니다. 방식이고요. 이제 소 사료를 주는 이런 방식입니다. 무조건 많이 먹인다고 소 사료 효율성 나는 게 아니고요. 사료값 손해만 보기 때문에 적정 시점에서 적당한 사료, 이제 먹여야 될 때는 확실하게 먹이고 먹이지 말아야 될 때는 확실하게 제한시켜서 이렇게 먹인다면은 소들이 건강하게 잘 커서 막바지에는 이제 좋은 등급 받을 수 있는 소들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이제 20개월 된 소들인데 똥 보시면 알겠지만 물똥이 아니에요. 적당히 적당히 이렇게 될 수 있게끔 한 번씩 보면 똥이 더 무르게 나올 때도 있고요. 똥이 질게 나올 때도 있거든요. 근데 저게 가장 적당한 똥이라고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이 정도 했을 때 소들이 이제 살이 빡 찌는 것도 아니고 적당히 이렇게 찌더라고요. 이제 저희 집 같은 경우도 보면은 네, 그런 것 같아요. 한 칸에 보면은 너무 비육이 된 소들도 있거든요, 저희 집도. 근데 그걸 최대한 조절하려고 합니다. 너무 이르게 살이 찌지 않도록. 근데 다른 소들에 비해서 살이 너무 잘 찌는 소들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그 소만 이제 보고 줄 수 없으니까 이제 찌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최대한 이제 그걸 이제 알고 이렇게 관리하는 것과 모르고 그냥 무조건 많이 주는 건 다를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렇게 우리 집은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이제 다 먹었네요. 알팔파하고, 티모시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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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오늘은 네, 이제 이렇게 저희 집 소를 이제 두루뭉실하게 이제 전반적인 이제 얘기를 이렇게 했는데, 이게 이제 저희 집 소 관리 방법입니다. 사료를 주는 방식이고요. 그래서 다른 집들도 다른 방식 다 있을 것 같아요. 다 집마다 방식 다 다르고요. 이제 하는 스타일이 다 다르실 겁니다. 자, 다 스타일에 봐서 자기 집에 가장 적정한 방식을 선택해서 주면은 이제 그 방식을 채택하면 된다고 생각하고요. 아주 많은 요소들이 이제 소 크는데 영향을 끼치거든요. 사료도 있고 풀도 영향을 끼치고 이런 전반적인 축사 환경도 영향을 끼치고 심지어 이렇게 햇빛 들어온 것도 영향을 다 끼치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종합해서 이제 소가 나오는 소의 상태가 이제 컨디션이 다 결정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 다 이게 꼭 하나의 원인으로 소가 나빠졌다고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그게 가장 소 키우는데 좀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모든 부분을 고려해서 소들이 가장 건강하게 클 수 있게끔, 네, 그렇게 이제 신경 씁니다. 여기 네, 그래서 사료 부분들은 이제 제 집은 이렇게 하고요. 이제 그렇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은 네, 여기까지 얘기하겠습니다. 네, 다들 오늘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